이곳은 그 최제우 선생의 생가가 있는 곳이에요. 보시, 보시면은, 아, 산이 좋아. 산 좋아. 물 흐르고요. 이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온팍한 또 이제 동산이 뒤에 있어요. 있어가지고 여기, 아, 복원을 잘 해놨어요 지금. 어, 여기가 이제 그 마을이 있어요. 이게 원래 저 안쪽, 안쪽에가 이제 경주고, 경주에서 좀 들어와요. 한 십 분 정도 들어오는, 십 분 아니다. 더 와야 될 것 같아. 한 이십 분 오는 곳인데, 어, 복원한 곳이고요. 써놨네 여기다. 생가 이십 세 무료 화재로 손실돼서 뭐 저쪽, 어, 경주시에서 만들었어요. 다시 복원을 했어요. 한번 들어볼게요. 이 양반은 여기 그러니까 경주 최부자, 최부자 댁하고 이게 그 친척간이긴 해요. 친척간. 친척간인데 뭐 다 같이 경주 최씨니까. <laughs> 근데 여기는 이제, 어, 아버지가 둘째 부인이야. 둘째 부인. 이, 이 엄마가 둘째 부인. 어우, 물이 바로 집 앞으로 흐르네. 어? 엄청나게 잘 흘려요. 어. 둘째 부인인데 거기서 이제 일종의 서자 같은 거지. 서자. 어, 서자 같이 이렇게 태어나서 자라셨는데, 집안이 그냥 양반 집안이긴 한데 특별한 무슨 그 제, 어, 뭐야, 벼슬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장사했어. 장사. 장사. 그래서 스무 살 때, 스무 살 때 그 집을 나가, 나셔가지고요. 한 십 년 동안 전국을 유람하셔. 그러니까 <laughs> 주유천하를 하시는 거지. 와, 여기 이 양반. 어, 표정 봐. 보통뿐 아니에요. 이 양반 돌아가시던 나이는 사, 사십이에요, 사십? 어, 마흔 살, 마흔 살 정도. 공생애는 한 사 년밖에 안 돼, 사 년. 사 년 정도 사시는데, 아, 오, 자리 좋아, 자리 좋아. 오, 대단해, 대단해. 아, 그 십 년 동안 이제 돌아다니시면서, 아, 이거, 이 땅 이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되겠다. 그래서 내가, 아, 장사할 일이 아니고 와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, 어, 민중을 구원하겠다 생각하신 거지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울산 쪽으로 이사하신다면, 이, 이 양반 결혼은 열세 살이에요. 열세 살. <laughs> 열세 살에 와이프가 그쪽 동네 사람이어가지고 어, 울산 쪽에 가가지고 울산에 또 복원을 다 잘 해놨어요. 이 양반, 어, 거기서 이제 깨달음 얻은 장소, 그런 장소를 복원을 잘 해놨어 아주. 오, 야, 아, 대단해. 묘지도 이 양반 묘소도 저쪽에 있어요. 용담정이라고 저 위쪽으로, 저 산, 산 위쪽이에요. 저 산 위에 있어. 산 위에 묘지를 산 위에도 세웠어. 잘 해놨어. 아, 자리가 좋아.
어, 철종 때 돌아가시는 거예요. 철종 때. 그, 그 당시가 이제 그 중국에서는 태평천국의 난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홍수전인가? 얘가 자기가 이제 예수의 동생이다. 예수의 동생으로 나왔다. 거기도 한 십 년 해요. 십 년. 십 년 중국에서 그리스도 교과, 그러니까 <laughs> 그리스도교를 <laughs> 국시로 하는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죠. 실제 나라예요. 난이라고 표현하지만 실제 나라예요. 남부지방을 거의 다 차지했으니까 결국 평정이 돼서 이제 다 죽고, 그때 뭐 백만 죽었다고 하나, 중국에 죽는 거는 뭐 간단해. 뭐 백만 죽고 막 이백만 죽고 막 그래. 어, 대단한 자리예요. 하여튼 그런 뭐 사회적 그 분위기가 막 그러던 시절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딱, 아, 이런 식으로 해선 안 되겠다. 내가 해야겠다. 그래가지고 동학을 만들어가지고 딱 하시는 거지. 이 양반 그 대구, 대구 가명에서 참수 당하세요. 참수. 그 민중들을 끌고 다니면서 동학이라고 만들어서 서학, 그 지금 뭐 서학하는 천주교쟁이들 다 죽였는데 동학한다고 또 이제 동학쟁이들이 막 잔뜩 나오서니까 사회가 혼란하잖아. 그러니까 이것도 다 죽여버려. 잡아다가 죽인다고. <laughs> 네, 죽는다고 죽어지나. 그 이제 종교, 이제 그 천도교는 결국 최종적으로는 북한으로 갔어요. 북한, 북한 지역에 많아요. 그 둘째 그 교주가 이제, 어, 최시형 선생, 최시형. 요 그분은 같은 뭐 말뿐인데 세 살 어려, 세 살, 세 살, 네 살, 세 살인가 네 살인가 하여튼 어리죠. 어, 그 둘째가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손병희 이렇게 되는 거죠. 어, 또 이제 방정환하고, 어, 방정환 사위고요. 손병희 사위니까 뭐 이렇게 돼, 이제 연결이 되게 돼 있어. 아, 좋은 자리네. 뭐 자리가 이런데 생가 같은데 와보면은 그냥 자리가 아니야. 그냥 다 자리가 있어가지고, 아, 정말 좋은 자리예요. 여기서 뭐, 어, 그러니까 예수처럼, 어, 자신의 공생애를 살겠다고, 어, 결심하신 분이 태어나신 곳이죠. 아, 좋아요.